외부에서 들어온 배관이 하단부로 내려갔던 걸 상단부로 상향을 해서 외부에서 내부로 빗물이 들어오지 않도록 배관을 다시 각을 잡아드렸습니다. 안쪽으로 들어가는 배관도 제품 내부에서 습이 찼을 때 안으로 들어가지 않도록 약간 하얀 구배를 줘가지고 외부에서 결로가 생기다가 증발할 수 있도록 해드렸습니다. 자, 실외기 쪽 어, 배관이 트랩이 덜 준 상태에서 외부에서 내부로 밑에 관이 낮, 낮아 있으니까 어, 빗물 유입이 계속 됐습니다. 그래서 안쪽은 높여드리고 외부 쪽은 배관을 낮춘 상태에서 뚫린 구멍을 실리콘 쏴드리고, 그 다음에 벽걸이 스탠드 하단부에 구멍을 내가지고 습이 찬 게 안쪽으로 들어오지 않도록 배관 정리 마무리를 했습니다.